아, 또, 엄마. 아, 오늘 쉬는 날. 아우, 밥 먹었지. 응. 주말에? 다음 주 주말 뭐? 밥이나 먹어. <laughs> 지금 내가 어디다 둔 거야? 집에서 안 들고 나왔나? 아, 어디 있어?
저기요. 저기요?
아, 저 남자친구 있어요.
아, 그게 아니라 저 이거.
어? 어? 내 지갑! 어? 이거 어디 있었어요? 찾았거든요. 아이, 저기 제가 너무 감사해서 이거 소소하지만 이거라도.
아, 괜찮.
아, 오늘은 뭘 먹을까? <laughs> 아, 20분. 오케이.
잠시만요. 네, 감사합니다.
어?
어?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지난번에 제대로 인사 못 드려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아, 아닙니다.
<laughs> 날이 많이 춥죠?
네, 날이 춥죠?
<laughs>
괜찮으세요?
아, 저기요. 지금 누가 쫓아오는 것 같은데요. 너무 무서워서.